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렘질입니다. 네, 오늘은 음, 자, 이거 협동 이거 하는 걸 알려드릴 건데, 저게 자기가 방을 만들어서 랜덤으로 사람들이 들어와서 하는 겁니다. 아니면 제가 다른 데로도 들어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마인크래프트랑 마인크래프트나 마크를 쳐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. 이렇게 이거를 깔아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거 한번 한번 보시면 되고요. 이거 보면 아마 이해가 잘 될 거예요. 그리고 모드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모드는 어디 붙죠? 어, 여기 있다. 이걸 깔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다양한 걸 할 수 있거든요. 설치를 해줍니다. 솔비티비에서 볼, 솔비 거기 티비에서 볼 수 있는데요. 음, 저장 공간이 부족하니 잠깐만요. 음. 똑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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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이. 아, 스노우 여자 안 하니까 지울게요. 자, 이렇게 설치가 되었으면 열기를 눌러주시면, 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게 되게 간단한데 이렇게 찾아보기 모드. 제가 이걸 솔비에서 본 거거든요. 솔비티비 여기 일단은 모드에 들어가 줍니다. 모드에서 마인크래프트 이거 이런 거 깔아주면 되는데, 자거든요. 잠깐만요. 찾을게요. 찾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거, 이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일단 설치 버튼 눌러주시고요. 서요 이런 거 뜨신 분들은 이런 거 해주세요.
네, 여기서 잠깐만요. 안 되네요. 음, 어떻게 할까. 그러면 일단은 아까 그거 협동 모드 있잖아요. 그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거 삭제, 삭제하고 안, 된, 안 되면 가을 모드 그거 하는 거, 하는 거 많으니까 꼭 저거 안 해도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들어가면 먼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거든요. 먼저 여기 아무 때나 들어갑니다. 내 버전으로 하면은 모든 버전 하면은 제 버전도 있고 아닌 것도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내 버전으로 하면은 되고, 되고 모든 모드 생존 창조 피브이피 미니게임 이런 거 있고요. 생존 생존 써야 이런 것도 들어가서 한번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. 플레이 계속하기 막 뜨잖아요. 그거 수동으로 제가 꼭 하고 눌러야 되잖아요. 그건 안 그래도 되고요. 어, 그 친구도 있고 방명부도 볼 수 있고, 만약에 이 스티브님을 때리면 신고하기, 여기서 해커했습니다. 욕을 했습니다. 괴롭히했습니다. 맵 파괴했습니다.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팔로잉 하고 싶으면 이게 구독하고, 선물은 돈을 모아야 할 수 어때요? 됐죠? 얼마든은 다 되겠죠? 그리고 방 만들기는 모리아나 왁스키즈맨, 그럼 제가 인원수를 정할 수 있고요. 음, 이게 피브이피 하는 거면은 피브이피 눌러주시고, 아니면 생존 같은 거 하면은 생존 눌러주시고, 창조면은 창조 눌러주시고, 민기 마시움을 이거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제 됐겠죠? 그러면 음, 저는 이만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방금 그거는 목소리 편집입니다. 그럼 모두 빠이.